제2장 신비의 말탄 자 X. 요한계시록 6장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사람이 등장한다. 6장 2절에서 그는 면류관을 쓴 정복자로 나타난다. 내가 보니 보라, 흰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가 활을 가졌더라. 그에게 한 면류관이 주어졌고 그는 나가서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 요한계시록 6장 2절. 성경에서 정복자로 나타나는 인물은 2인자 정도로 별 볼 일 없는 인물이 아니다. 느부갓네살, 파라오, 코레스, 다리오, 카이사 등의 정복자들은 항상 당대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등장하는 사람들인데 계시록 6장 2절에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그 정복자의 모습으로 등장한다는 것이다. 성경이 그에 대해서 정복하고 정복하려 하더라고 말한 것을 보아 그는 매우 대단한 인물일 것이다. 마치 유명한 영화의 스타처럼 그는 사람들의 눈에 탁월하게 드러날 것이다. 우리가 앞에서 이미 다루었듯이 학자들의 어떠한 방해도 신경 쓰지 말고 성경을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믿자. 성경의 최종적인 해석자는 저자이신 하나님 자신이시며 그분의 해석 방법은 성경 구절을 성경 구절로 비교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어떠한 전통이나 해석 체계, 심지어 헬라어 원본을 참조하기에 앞서 또 어떠한 학자나 주석가의 해석을 보기에 앞서 성경이 어떻게 말하는가를 보자. 보라, 흰 말 한 마리가 있는데 요한계시록 6장 2절. 우리는 같은 책에서 또 한 마리의 흰 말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계시록 19장 11절이다. 거기에는 흰 말과 더불어 그 말을 탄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는 신실과 진실이라 불리고 의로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불린다. 요한계시록 19장 13절, 요한복음 1장 1에서 3절. 또한 그분의 이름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 불리며 계시록 19장 16절, 그분의 뒤를 따르는 하늘의 군대는 성도들의 의로 옷 입는다. 요한계시록 19장 8, 14절. 이분이 누구신가를 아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다. 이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기록된 대로 명백하다. 계시록 19장의 말탄 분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런데 문제는 계시록 6장 2절에 등장하는 흰말 탄 자다. 성경을 성경으로 비교해 볼 때 6장과 19장에서 둘 다 흰말이 등장하고 그 위에 탄 사람들이 둘 다 정복자라는 것을 보아 같은 인물일 것이라고 우리는 잠시 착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좀 더 자세히 관찰해 보면 이 두 사람이 전혀 다른 인물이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그들은 거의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사실은 다른 사람이다. 요한계시록 19장의 말탄 자는 많은 왕관을 썼지만 19장 12절, 6장의 말탄 자는 하나의 면류관만을 썼다. 6장 2절. 계시록 19장의 말탄 자는 칼을 가졌고 활은 갖고 있지 않지만 19장 15절, 6장의 말탄 자는 칼 대신 활을 갖고 있다. 6장 2절. 계시록의 19장의 말탄 자의 뒤에는 하늘의 군대들과 19장 14절 천년의 평화가 뒤따르지만 20장 1에서 6절, 6장의 말탄 자의 뒤에는 전쟁과 기근과 사망과 지옥이 뒤따른다. 6장 3에서 8절. 결론적으로 말해 말탄 두 사람은 같은 인물이 아니다. 그러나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의 해석과는 반대로 교단이나 교회의 전통에 따라 해석한다든지 어떤 학자의 해석을 의지한다든지 비유적, 묵시적으로만 해석한다면 흰말 탄 자에 대해 이와 같은 명쾌한 답변은 얻을 수 없을 것이다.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항상 성경보다 학자들이나 교단의 교리에 의존한다. 이때 더 많이 공부한 학자나 더 교세가 센 교단의 해석이 우위를 차지하기 마련이다. 이 모든 것을 무시하고 오직 성경을 성경으로만 해석하려고 하면 우둔한 직역주의자라든지 성경 광신자라든지 하는 비난을 받게 된다. 면류관이나 왕관들, 활이나 칼, 이러한 것들이 무엇이 문제인가? 결국 모든 것들은 상징이 아닌가? 요한계시록은 고도로 비유적이고 묵시적인 표현으로 가득 차 있지 않은가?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독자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모두 누룩을 퍼뜨린 여인이 퍼뜨린 생각일 뿐이다. 마태복음 13장 33절. 하나님께서는 계시록을 결코 고도로 비유적인 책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렇게 해석하는 이상 결코 계시록 6장의 흰말이나 17, 18장의 여인의 정체는 파악될 길이 없다.
어떤 성경들은 관주를 붙일 때 계시록 6장 2절에다가 19장 11절과 같은 관주를 붙인다. 성경에다 이렇게 관주를 붙임으로 독자들은 자연스럽게 이 둘이 같은 존재라고 인식하게 된다. 6장의 흰말 탄 자를 19장의 흰말 탄 자와 동일하게 해석할 때 이것은 복음의 점진적인 확산을 의미하게 되며 그렇게 되면 후천년주의 또는 무천년주의 해석체계로 발전하게 된다. 사탄은 자기의 정체를 가리고 진리를 가려버리기 위해 성경에 잘못된 관주를 넣게 하거나 심지어 성경을 변개시키면서까지 잘못된 해석을 하게 만드는 교묘한 속임수를 쓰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이 두 말탄자는 너무 비슷하다. 바로 이것이 지난 1500년 이상 사탄이 사람들을 속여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믿게 만든 것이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복사품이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완벽한 모조품이다. 사탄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와 닮았는지 로마 카톨릭은 고사하고 성공회, 그리스 정교회, 루터교, 감리교, 장로교 등 기독교의 주요 교단에 속한 학자들과 지도자들로 하여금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취급하도록 만들고 말았다. 그것도 아주 성공적으로. 그는 지난 1500년 동안 사람들에게 자신을 주님으로 속일 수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둘의 차이점을 찾아내지 못했다. 예수 그리스도와 너무도 닮은 인물, 그래서 우리는 그를 신비의 미스터 X라고 부른다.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가장 닮은 인물은 모세도 엘리야도 바울도 다윗도 요셉도 아닌 바로 사탄이다. 그는 다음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모로 닮았다. 1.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다. 욥기 41장. 사탄은 모든 교만한 자손의 왕이다. 욥기 41장. 2. 예수님은 하나님의 천사이다. 갈라디아서 4장 14절. 사탄은 빛의 천사로 나타난다. 고린도후서 11장 11에서 14절. 3. 하나님은 빛이시다. 그분 안에는 어둠이 없다. 요한일서 1장 5절. 사탄은 빛의 천사로 나타난다. 고린도후서 11장 11에서 14절. 4. 예수님은 육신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다. 디모데전서 3장 16절. 사탄도 이 세상의 신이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5. 예수 그리스도는 신부인 도성을 갖고 있다. 요한계시록 21장 9절. 사탄도 신부인 도성이 있다. 요한계시록 17장 1에서 9절. 6. 예수님은 성경으로 논쟁하신다. 누가복음 4장 1에서 10절. 사탄도 성경으로 논쟁한다. 누가복음 4장 10절. 7. 예수 그리스도는 42개월을 사역하셨다. 누가복음 3장 23절, 요한복음 2장 13절, 5장 1절, 6장 4절, 12장 1절. 짐승도 42개월을 활동할 것이다. 요한계시록 13장 5절. 8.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말이다. 크리스토스, 메시아. 사도행전 4장 26절, 시편 2장 2절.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사탄도 그리스도라 불린다. 그도 기름 부음을 받았다. 에스겔 28장 14절, 마태복음 24장 5절. 그는 적그리스도라 불린다. 9. 하나님은 경배를 원하신다. 요한복음 3장 23에서 26절. 사탄도 경배를 원한다. 마태복음 4장 8에서 10절. 많은 사람들은 사탄이 여관이나 술집, 당구장, 도박장, 나이트클럽 등에서만 활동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사탄은 기본적으로 종교적이다. 그는 이 세상의 신이기 때문이다. 사탄이 대부분의 사람들을 속여온 방법 중 하나가 사람들로 하여금 종교적인 것은 거룩하고 선한 것이고 방탕하고 음란한 것은 악한 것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는 세상의 모든 종교를 관장할 수 있었다. 사람들은 성경적인 기독교 이외에도 모든 종교는 기본적으로 선하고 신은 그 종교들 안에서 역사한다고 믿고 있다. 그러나 그 신이 누구냐가 문제이다. 아무리 종교적이고 거룩해 보이고 경건해 보일지라도 그 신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이다. 그는 이 세상의 신이다. 그러므로 사탄이 종교계를 지배한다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는 이방 종교뿐 아니라 기독교도 관장해왔다. 기독교 안에서 그의 영역은 비성경적인 모든 것, 즉 종교회의들, 교리문답, 미사나 성사, 의식들, 각종 기도 모임과 초교파 운동, 교회 일치운동 등이다. 이 모든 것들은 사탄이 자신을 하나님같이 보이도록 만들기에 매우 효과적이다. 이러한 예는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독보리의 비유에서 잘 나타난다. 마태복음 13장 24에서 30절, 36에서 42절.
그 비유에서 사람들이 자는 사이에 악한 자가 곡식밭에 독보리를 뿌리고 갔다. 그리고 주인은 독보리가 자랄 때까지는 곡식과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추수 때까지 자라게 두라고 말한다. 이와 같이 악한 자의 자녀들이 기독교계에 뿌리 뽑혀지지 않은 채 무수히 자라고 있는 것이다. 변개된 성경들에는 독보리를 가라지로 바꾸어 번역했다. 개역 한글판 성경도 마찬가지이다. 그러나 가라지는 열매가 맺히기 전에도 누구나 구별할 수 있기에 곡식을 상하게 하지 않고 뽑을 수 있다. 만일 사탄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강도나 살인자나 술주정뱅이 같은 사람들만 이라면 누구라도 사탄의 사람을 구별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사탄은 가장 종교적이므로 교회나 성당에서 가장 거룩하게 보이는 사람들 가운데서 자신의 일꾼을 키운다. 사탄의 음모와 그 세력들은 마지막 때까지는 드러나지 않기에 많은 사람들이 속는 것이다. 사탄의 일꾼은 여호와의 증인이나 크리스찬 사이언스 같은 이단에만 있지 않다. 사탄의 일꾼은 히틀러나 레닌, 후르시초프 같은 독재자들만이 아니다. 만일 이런 사람들만이 사탄의 일꾼이라면 누구라도 쉽게 구별할 수 있을 것이다. 사탄은 다니엘보다도 현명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에스겔 28장 3절. 그는 지난 6,000년 동안 사람들을 속여왔다. 그는 모든 거짓말의 아비이다. 요한복음 8장 44절. 그는 성경을 기막히게 모방한다. 자신을 교묘하게 속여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만든다. 사람들은 그를 하나님으로 착각한다. 여기 계시록 6장 2절에서도 그는 흰말 탄 자를 계시록 19장의 흰말 탄 자와 같은 인물로 가장한다. 참으로 교묘한 속임수이다. 그러나 성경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한다. 시편 119편 106절. 바울 사도도 이는 우리가 그의 계략을 모르지 않음이라고 말했다. 고린도후서 2장 11절. 즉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비출 때 우리는 사탄의 존재와 그의 활동을 알 수 있는 것이다. 아무도 독보리를 뿌린 자가 누군지 알아낼 수 없었지만 곡식을 뿌린 자, 즉 그 주인은 알고 있었다. 이 일이 아무리 교묘하게 진행되었을지라도 성령님을 의뢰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때 그리스도의 모방자에 대해 정확히 알 수 있다.
등불이요 또 빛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계시록 6장의 흰말 탄 신비의 사람을 보자. 그는 만왕의 왕도 만주의 주도 아닌 모방자이다. 그가 이렇게 훌륭한 가짜이기에 어거스티나 제롬, 오리겐, 유세비우스, 모든 교황들, 벌콥, 하지, 뎀니, 카이퍼, 칼빈, 로버트슨, 아퀴나스 등 위대한 신학자들을 속여왔다. 그는 만왕의 왕은 아니지만 나름대로는 왕이다. 왕은 라틴어로 렉스이다. 그는 그리스도를 흉내내어 그리스도처럼 나타낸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에서 6절. 이처럼 그는 성경 속의 중심인물 중 하나이다. 성경에서 주 예수님 다음으로 중요한 인물은 바로 이 인물이다. 이 사람은 속임수 그 자체이다. 이 사람에 대해 철자가 X로 끝나는 것을 주목하라. 구약에는 18명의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한 모형으로 등장한다. 곧 카인, 님롯, 파라오, 산헤립, 발락, 시스라, 아비멜렉, 아합, 골리앗, 사울, 압살롬, 하만, 나발, 여로보암, 유다, 헤롯, 솔로몬, 그리고 느부갓네살이다. 18명, 셋씩 6번 있는 숫자인데 헬라어로 여섯은 헥스이다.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말탄 사람은 속이는 왕이며 6, 헥스라는 숫자로 드러나는 사람이다. X로 끝나는 말임을 주목하라. 면류관을 쓰고 활을 가진 이 왕은 성경에 있는 계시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다음으로 중요한 주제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성경적 지식을 제공한 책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다. 1. 그는 통치자이다. 다니엘 9장 26절, 요한복음 16장 11절. 2. 그는 왕이다. 다니엘 8장 21, 23절. 3. 그는 숫염소로 불린다. 다니엘 8장 21절. 4. 그는 작은 뿔로 불린다. 다니엘 7장 8절. 5. 그는 북쪽 왕으로 불린다. 다니엘 11장. 6. 그는 사나운 용모를 가진 왕으로 불린다. 다니엘 8장 23절.
7. 그는 적그리스도로 불린다. 요한일서 4장 3절. 단수임을 주의하라. 요한일서 2장 18절처럼 적그리스도들이 아니다. 8. 그는 죄의 사람이나 멸망의 아들로 불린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에서 4절. 9. 그는 끝없이 깊은 구렁에서 나온 짐승으로 불린다. 요한계시록 17장 5에서 9절. 10. 그에게는 표와 이름과 숫자가 있다. 요한계시록 13장 15에서 18절. 이것이 바로 흰말 탄 신비의 사람에 대한 정보이다. 그가 나타날 때 사람들은 그의 표를 볼 것이다. 또한 흰말 탄 신비의 X는 활을 가지고 있다. 이 사실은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단 두 명의 사냥꾼들만이 이름이 언급되어 있고 다른 자들은 언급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 두 사람의 이름은 에서와 님롯이다. 그런데 이들의 이름이 나올 때마다 성경 어디에도 좋게 언급된 적이 없다. 그들은 항상 악하게만 묘사된다. 님롯은 함족인데 셈족의 땅에서 세상을 통합하려고 시도한다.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0, 11장을 보라. 그에 대해서는 여러 전설들이 있는데 알렉산더 히슬롭이 쓴 두 바빌론에 그 정보가 자세히 조사되어 있다. 자, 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관찰해보자. 활을 쏘는 사람은 활 시위를 당길 때 두 손가락을 사용한다. 활이 무겁거나 힘이 부족하면 손가락 세 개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옛날부터 활을 가진 자의 신호는 집게 손가락을 올려서 살짝 구부리는 것이었다. 이 손짓은 1960년대에 보병이 백병전 할 때 하는 신호이기도 하다. 또한 이것은 무장 탱크의 공격 신호이기도 하고 보이스카웃의 경례 동작이기도 하다. 이것이 바로 활을 가진 자의 신호이다. 사람들이 담배를 피울 때도 똑같은 모양으로 손가락을 둔다. 술 마시는 사람이 칵테일을 요구할 때의 기준도 두 손가락이다. 이탈리아에서는 이 두 손가락을 윗니 뒤쪽에 댔다가 앞으로 밀치는 것이 가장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표현이다. 또 이 두 손가락을 벌리면 2차 대전 때 세계 언론들이 그렇게도 선전해댄 처칠 수상의 승리의 V신호가 된다.
그런데 이 손짓은 카톨릭에서 놀라우리만큼 자주 사용된다. 로마 교황이 교회를 축복할 때 이 두 손가락을 사용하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TV 광고나 사진이나 그림에서 우리는 교황이나 마리아나 그 외 성인들이 팔을 구부려 두 손가락 모양을 하는 것을 흔히 볼 수 있다. 심지어 카톨릭의 그림 중에는 아기 예수가 두 손가락을 들어올린 그림도 있다. 이처럼 아기 예수의 두 손가락 모양부터 시작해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의 두 손가락 모양까지 이 표시는 로마 카톨릭의 축복의 표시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카톨릭 신자들은 이 두 손가락으로 가슴과 이마에 십자가 모양의 성호를 긋는 규율이 있다. 라틴어로 십자가는 크룩스이다. X로 끝나는 낱말에 주의하라. 필자는 지난 20년간의 여러 종류의 신문 화보를 수집해 두었는데 거기에는 UP, INS, AP 사진 기자들이 항상 두 손가락을 든 교황의 모습을 찍은 사진들이 수두룩하다. 어떻게 그들은 하나같이 모든 공적인 자리에서 같은 손가락 모양을 하고 있는 교황을 찍을 수 있었는가? 또한 그 화보에는 아이젠하워, 처칠, 루즈벨트 등을 포함하여 많은 정치가들이 같은 손짓을 한 사진들도 있다. 어떤 사진은 두 손가락을 십자가형으로 교차하고 있는 사진도 있다. 십자가는 두 개의 상반된 선이 교차한 모양인데 그것은 또한 X이기도 하다. 즉 화살이 활을 가로질러 수직을 이루는 것과 똑같다. 어떤 카톨릭 신자도 이 두 손가락을 드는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지만 그것은 이 세상의 첫 카톨릭 신자가 태어나기 적어도 3000년 전에 활 시위를 당기는 동작이었다. 오늘날의 군대는 바로 그 힘센 사냥꾼의 신호를 이어받았는데 그 신호의 의미는 죽여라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시록 6장의 흰말 탄 자 뒤에 전쟁과 사망이 따르는 것을 자연히 이해하게 된다. 그것은 그가 활을 가진 자이기 때문이다. 바알이란 말의 히브리어 어원 중에는 털이 덥수룩한 활 쏘는 사수나 말탄 자라는 뜻이 있다. 이것이 우연인가? 이와 같이 계시록 6장 2절의 말탄 자의 손가락 동작은 이교도들이 가슴이나 이마에 십자가를 긋는 성호와 같다. 십자가는 신약에서 축복이 아니라 저주의 상징이며 갈라디아서 3장 13절 생명이 아닌 죽음을 의미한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사람들은 십자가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십자가를 걸어놓기 좋아하고 심지어 십자가 모양의 장신구를 목에다 걸고 다니기도 한다.
그러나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바울이 그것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한 그 십자가는 분명히 목에다 거는 장식용 십자가가 아니었다. 그 구절은 로마서 6장에서 죽음을 말하는 것과 연결되는데 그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자신을 연합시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신 것처럼 자신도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죽음을 말한다. 십자가는 죄인을 사형시키는 도구였다. 조그만 십자가를 목에 걸고 다니는 사람은 조그만 전기의자를 어깨에 메고 돌아다니는 사람과 같다. 흰 말을 탄 이 신비한 사람을 X라는 말과 좀 더 연결시켜보자. 그는 왕, 곧 렉스이다. 그는 모방자이기에 혹스, 속임수이다. 그는 활 시위를 당길 때 두 손가락을 사용하는데 카톨릭은 그 두 손가락을 이마나 가슴에 대며 십자가를 긋는다. 즉 crux이다. 그에게는 활만 있고 화살이 없으므로 평화로 정복한다. 라틴어로 평화는 pax이다. 하지만 사실 그는 평화를 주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고통, vex를 주려고 오는 것이다. 그의 수는 6, 6, 6으로 헬라어는 hex, hex, hex이고 그는 그리스도의 완벽한 모방자로 많은 사람을 미혹하는 파라독스, 모순된 인물이며 그는 권좌, ex cathedra에서 말할 것이다. X로 끝나는 말을 주의하라. 계시록 17장에서 그는 짐승으로 불리며 그의 신분은 신비의 바빌론이다. 우리가 계시록 17장을 분명하게 인식하기만 한다면 다시는 로마 카톨릭의 속임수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로마 교회는 지금까지 온 세상을 평화로 속여왔고 기독교계를 누룩으로 더럽혀 거짓 교리로 가득 채웠지만 이제 그 모든 영광은 잔인할 정도로 추악하게 드러난다. 하나님의 말씀이 조명될 때 그 교회의 사악함은 하나씩 하나씩 드러난다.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와 너무나 닮아서 성령의 조명 없이는 아무도 그의 정체를 파악할 길이 없다. 이 말탄 자는 두 손가락으로 인사하며 평화를 말하는 가운데 그의 나라를 얻을 것이다. 그리고 이 나라는 고대 로마 제국을 계승한 나라가 될 것이다. 그는 계시록 17장에 나오는 창녀와 함께 통치할 것인데 이 창녀의 정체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녀는 누룩으로 기독교 교리의 전체 덩어리를 발효시켰다. 마태복음 13장 33절.
7권의 외경을 성경에 추가했을 때부터 권좌에서 거룩한 아버지, 즉 교황이 말하는 것이 절대 무오하다고 선포하는 데까지 이 창녀의 경로를 따라왔다.